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교하 중심상가에 임대 물건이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네, 역시 공실이네요. 전에 피부관리샵이어서 칸분할이 돼 있어요. 시설이 깨끗하지는 않아서 새로 해야겠어요. 네, 각 칸마다 수도 시설이 돼 있네요. 이 칸막이가 필요하신 분은 그대로 써도 되지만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깨끗하게 제거해 드립니다. 렌트프리 3개월 또는 칸막이 제거 선택사항입니다. 이 물건의 특장점이 내부에 화장실이 있다는 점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죠? 임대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100만 원이에요. 전용 면적 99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공실이라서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그대로 뷰티 관련업으로 쓰셔도 되고 칸막이 철거 후에 학원이나 사무실로 써도 좋겠습니다. 총 10층 건물에 해당 5층이에요. 직접 보실 분이나 문의, 상담은 교하나소장 저에게 연락주세요. 상가 특성상 공실이 아니면 영상을 찍기가 어렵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교하 중심 상가를 나와 교하월드 부동산으로 가고 있어요. 봄이네요. 금방 벚꽃이 흐드러지게 필 것 같습니다. 모두 행복한 봄날 되세요. 이상 교하 나소장과 부동산 들여다보기 브이로그였습니다. 그럼 좋은 날 또 뵐게요. 안녕.